아이고, 소피가 마려워 참기 어렵구나. 산속 깊은 곳으로 가야겠다. 덕보, 아, 야담소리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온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자, 시작합니다. 봄 햇살이 따사롭던 날이었습니다. 조선 팔도에서 가장 깊숙한 산골짜기에 위치한 마을. 그곳은 도성의 시끌벅적함과는 달리 한적하고 조용했죠. 마을의 크고 작은 일들은 대개 장터에서 수군거림으로 시작하여 집집마다 퍼져나갔는데 그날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들었는가, 큰 집 마님이 요즘 몸이 편찮으시다. 장에서 만난 아낙네들의 수군거림은 바람을 타고 마을 전체에 퍼졌습니다. 큰 집이란 이 마을에서 가장 큰 양반집을 일컫는 말이었죠. 큰 집 마님은 평소 근엄하고 위엄 있는 모습으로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마님의 모습을 보기 어려워졌고 그 이유가 병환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아이고, 그 고마님이 어찌 되셨다고 무슨 병환이지 알고 있는가? 글쎄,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소변이 잘 나오지 않아 고생하신다고 하더구만. 소피가 막혀 밤마다 고통스러워 하신다. 소피란 소변을 일컫는 점잖은 표현이었습니다. 마님의 병환은 마을에서 가장 힘이 센 머슴인 덕에게 전해졌습니다. 덕은 큰 집에서 10년을 넘게 일한 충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힘이 세기로 소문난 터라 마을의 무거운 일을 도맡아 했고 마님 역시 그를 믿고 의지했고. 아, 마님의 병환이 심각하다던데 도성에 가서 약을 구해와야 하지 않겠느냐. 마을 사람들의 말에 덕은 근심 어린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 한편에는 이상한 감정이 솟아오르고 있었으니 마님에 대해 품었던 감정, 감히 머슴 주제에 가슴에 묻어두었던 그 마음이 병환 소식에 더욱 커져갔던 것입니다. 내일 아침 일찍 산을 넘어 도성으로 가겠소. 마님을 위해 좋은 약재를 구해오겠어. 덕의 결심은 단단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알지 못했던 사실. 마님의 병환에는 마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 도성으로 가서 마님께 좋은 약재를 구해오겠다고 덕은 굳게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마님의 병에는 마을 사람들이 모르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
양반집 깊숙한 곳, 병풍 뒤에서 마님은 홀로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평생 단정하게 살아왔지만 요즘은 참기 힘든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마님은 이미 여러 번 의원을 불렀지만 차도가 없었습니다. 아이고, 이 고통을 어찌하면 좋을꼬. 밤새 잠 못 이루니. 마님은 손수건으로 이마에 땀을 닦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녀의 병환은 단순한 소변 장애가 아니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고민이 몸으로 드러난 것이었죠. 남편은 이미 3년 전에 세상을 떠났고 자식들은 모두 떠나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큰 집 마님으로서 위엄을 보여야 했지만 내면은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마님, 도성에서 약재를 구해오라 하셨습니까? 그래, 내일 덕보를 보내 도성에서 약을 구해오게 하려 한다. 마님의 목소리는 당당했지만 덕보의 이름을 말할 때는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10년 넘게 큰 집에서 일해온 덕보는 마님에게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그의 우직함과 성실함, 그리고 마님을 바라보는 은밀한 눈빛을 마님은 놓치지 않았죠. 마님, 제가 산에서 잘 자라는 약초를 알고 있습니다. 소변에 좋은 약초라고 합니다. 덕보에게 일러 그것을 캐오게 하시면 어떨까요? 몸종의 말에 마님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래, 네 말이 옳다. 그런데 그 약초가 어디에 있다고 하느냐? 마을 뒤편 깊은 산골짜기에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 가면 효험이 좋은 약초가 많다고 하지요. 내일은 내가 직접 덕보와 함께 산으로 가겠다. 스스로 약초를 찾아보겠다. 몸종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마님의 결정에 감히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마님의 마음속에는 이미 다른 계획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새벽 닭이 울기도 전에 덕보는 이미 일어나 있었습니다. 오늘은 마님과 함께 산으로 가는 날이었죠. 덕보는 평소보다 더 정성껏 세수를 했습니다. 거친 손으로 얼굴을 문지르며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죠. 에이, 못생긴 상판으로 무슨? 덕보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머슴 주제에 감히 마님을 사모한다는 것이 얼마나 불경스러운 일인지 알고 있었죠. 그러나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는 마님의 고운 모습과 목소리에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덕보야, 오늘 마님과 산에 간다고 조심하게나. 무슨 소리냐? 그저 마님의 병을 치료할 약초를 찾으러 가는 것일 뿐이다.
새벽 닭 울기 전 덕은 이미 일어나 약초 찾을 준비를 했어요. 덕복은 평소보다 정성껏 세수를 하며 물에 비친 자신을 봤어요. 못생긴 상판으로 무슨. 덕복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머슴 주제에 마님을 사모하는 건 불경스러운 일이라 생각했죠. 10년 넘는 세월 동안 그는 마님의 고운 목소리에 마음을 빼앗겼어요. 오늘 마님과 산에 간다고 조심하라는 하인의 놀림이 있었죠. 그저 약초를 찾으러 가는 것뿐이라며 덕보는 얼굴을 붉혔습니다. 산골짜기에 있는 마님을 잘 모시고 오라는 당부가 이어졌죠. 마님과 단둘이 산에 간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덕아 마님이 부르는 소리에 덕은 깜짝 놀라 돌아봤습니다. 마님 준비는 다 되셨습니까? 덕은 황급히 허리를 숙였습니다. 그래, 출발하나. 소문의 약초가 산 깊은 곳에 있다 하더구나. 마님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부드러웠고 덕은 앞장섰습니다. 그들은 말없이 마을을 빠져나와 산으로 향했습니다. 봄날 아침 공기는 상쾌했고 새들의 지저귐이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덕아, 내가 이 집에 온 지도 벌써 10년이 넘었구나. 예, 마님. 12해가 되었습니다. 덕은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죠. 그 세월 동안 너는 한결같이 성실했다. 내가 늘 고맙게 여기고 있었다. 덕은 감히 마님을 바라볼 수 없었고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봄날의 꽃보다 더 화려한 감정이 피어났습니다. 해가 중천에 뜰 무렵 그들은 깊은 산골짜기에 도착했습니다. 계곡물 소리가 시원하게 들려왔고 숲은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죠. 마님, 여기서 잠시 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고, 소피가 마려워 참기 어렵구나. 마님은 조심스레 일어섰다. 의학덕의 놀란 목소리에 마님은 화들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길을 나서자 마님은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조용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마님, 잠시 쉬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제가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님은 고개를 끄덕이고 바위에 앉으셨습니다. 덕복은 주변을 살폈습니다. 아무도 없는 산골짜기, 그녀는 숨겨둔 본 모습을 드러내고 싶었습니다. 아이고, 소피가 마려워 참기 어렵구나. 어쩔 수 없구나. 주변을 살핀 후 덕복이 사라진 반대편으로 조심스레 걸어갔습니다. 옷을 추스르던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으악.
약초를 찾아 돌아온 덕복이 그녀를 발견한 것이죠. 당황한 덕복. 마님은 얼굴이 붉게 물들었고 덕복은 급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 죄송합니다, 마님. 제가 실례를 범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마님은 급히 옷매무새를 가다듬었고 순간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마님의 얼굴에는 미소가 어렸습니다. 부끄러움과 함께. 괜찮다, 덕복아. 사람이 어찌 소피가 마려우면 참을 수 있겠느냐. 덕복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평소와 다른 모습에 마님, 덕복의 입에서 마님의 이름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마주쳤고 순간 무언가가 통했습니다. 미묘한 감정. 산골짜기에 바람이 살랑거리며 두 사람 사이를 맴돌았습니다. 사실 오늘 너와 함께 산에 오기로 한 이유가 있다. 내 병은 약초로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다. 마음의 병이지. 덕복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진실을 알게 되어서. 해가 서쪽으로 기울기 시작하자 산 골짜기는 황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내가 양반가의 규수로 태어나 규범에 갇혀 살아왔다. 남편이 떠난 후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지. 나는 항상 규범에 맞게 살아왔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지. 마님의 목소리에는 깊은 회한이 묻어 있었습니다. 마님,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덕보. 아, 너는 내게 특별한 존재였어. 내 마음은 이상하게 설렜지. 마님, 저는 그저 머슴일 뿐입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그저 한 남자와 한 여자일 뿐이다. 마님, 내 이름을 불러주렴. 그들의 시선이 마주쳤고 내 병은 사실 너를 그리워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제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아님. 산골짜기에 석양이 물들고 달이 떠오르자 산골짜기는 신비로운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덕복과 선아는 작은 동굴을 발견하여 그곳에서 밤을 보내기로 했죠. 오늘 밤은 여기서 지내야겠다. 사모하던 마님과 단둘이 밤을 보낸다는 사실에 그는 무척 긴장했습니다. 어서 이리 완거라. 밤바람이 차다. 모닥불의 따스한 빛이 그들의 얼굴을 비추었지만 그때도 이렇게 낯설고 두려웠었어. 나는 16에 시집을 갔다. 남편은 나보다 15살이나 많았지.
처음에는 무척 두려웠고 낯설었다. 지금은 설렘이 느껴진다. 선아의 말에 덕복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사모하는 마님과 단둘이 밤을 보내 긴장했죠. 어서 이리와 앉으렴. 밤바람이 차다. 선아의 부드러운 목소리에 덕복은 조심스레 그녀 옆에 앉았다. 모닥불빛이 그들의 얼굴을 비추었다. 그때도 낯설고 두려웠었어. 선아의 회상에 덕복은 귀를 기울였다. 그녀가 과거를 이야기하는 건 처음이었다. 나는 16에 시집 갔다. 남편은 15살이나 많았지. 두려웠어. 선아의 눈에 옛 기억이 어렸다. 덕복은 그녀 이야기에 깊이 빠져들었다. 이상하게도 너와 함께 있으니 그때 두려움과 다르구나. 설렘이 느껴진다. 선아의 말에 덕복의 심장이 뛰었다. 그는 조심스레 손을 뻗어 그녀 손을 잡았다. 선아는 그 손을 거부하지 않았다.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이 이상했습니다. 제 신분으로는 꿈꿀 수 없는 일이라 생각했지요. 덕복의 고백에 선아는 미소 지었다. 몸을 기울여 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었다. 세상의 제약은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만큼은 우리는 그저 두 사람으로서 존재하는 거야. 덕복은 그녀를 바라보았다. 모닥불 빛이 그녀를 비추었고 아름다웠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는 조심스레 선아의 뺨에 손을 댔고 그녀는 눈을 감았다. 선아님, 두 사람의 입술이 서서히 가까워졌고 마침내 하나가 되었다. 산골짜기의 밤은 깊어갔고 모닥불은 은은한 불빛을 내뿜었다. 그들의 금지된 사랑은 산기슭의 비밀이 되었다. 동이 트기 시작했다. 산골짜기는 아침 이슬로 젖어 있었다. 덕복은 가장 먼저 눈을 떴다. 옆에 누운 선아를 보고 어젯밤 일을 기억해냈다. 선아님. 자는 모습은 평온하고 아름다웠다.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었다. 덕복아. 선아가 천천히 눈을 떴다. 따스한 미소를 지었다. 현실이 그녀를 덮쳤다. 우리 어젯밤에 정말로 후회하십니까? 덕복의 질문에 선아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덕복에 대한 생각에 잠긴 선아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그의 미소는 따뜻했지만 곧 현실을 직시했죠.
우리 어젯밤에 정말로. 선아의 목소리에는 당혹감이 묻어났습니다. 덕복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후회하십니까? 덕복의 질문에 선아는 잠시 생각하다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후회하지 않아. 하지만 우리는 돌아가야 해. 그곳에서 우리는 다시 마님과 머슴이 되어야 하지. 선아의 말에 덕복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는 현실의 냉혹함을 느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만큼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고백에 그녀는 뺨을 쓰다듬었죠. 덕복아, 나도 마찬가지야. 하지만 우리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해. 마을로 돌아가면. 선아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멀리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들은 놀라 서로를 바라봤죠. 마님, 마님이 계십니까? 복이도 함께 있습니까? 마을 사람들이 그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복과 선아는 급히 옷매무새를 가다듬었고 우리가 돌아오지 않자 찾으러 온 모양이구나. 선아의 목소리는 다시 마님의 위엄을 담고 있었습니다. 덕복은 가슴 아팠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여기 있어, 마님과 함께 있어. 덕복이 소리쳤고 곧 마을 사람들이 그들을 발견했습니다. 산골짜기의 비밀은 다시 두 사람의 가슴 속에 묻혔죠. 마을로 돌아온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큰 집은 예전과 다름없이 평온했고 마님은 다시 위엄 있는 모습으로 집안을 다스렸습니다. 덕복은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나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었지만 두 사람의 마음속에는 그날 산골짜기의 기억이 생생히 살아있었죠. 마님의 병환이 나으셨다. 그 산에서 약초를 찾아오신 게 효험이 있었나 보구려. 장터에서 아낙네들은 이렇게 수군거렸습니다. 마님의 병환이 나았다는 소문이 마을에 퍼졌죠. 그러나 그 병이 어떻게 치유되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마님은 때때로 혼자 있을 때면 작은 상자를 꺼내 그날 산골짜기에서 가져온 작은 돌멩이를 만지작거렸습니다. 그 차가운 돌멩이는 그녀에게 뜨거운 기억을 되살려 주었죠. 덕복이 뒷산에서 나무를 하고 돌아왔을 때 그는 마님이 창가에 서서 그를 바라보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마주쳤고 짧은 순간이었지만 모든 것을 말하고 있었죠. 덕보가 나무를 많이 해왔구나. 수고했다. 마님의 목소리는 다른 하인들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높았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오직 덕복만이 알아차릴 수 있었죠. 마님의 목소리에 담긴 미세한 떨림. 그것은 그들만의 비밀 신호였습니다. 네, 마님. 겨울을 대비하여 충분히 해왔습니다.
덕복이 뒷산에서 나무를 하고 돌아왔을 때 마님이 창가에 서 있었죠. 덕복이 거친 손에는 그날의 부드러운 감촉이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마님의 목소리는 떨렸고 그것은 그들만의 비밀 신호였습니다. 밤의 어둠은 그들의 신분 차이를 지워주었고 별빛은 사랑을 축복했죠. 양반가의 마님과 머슴의 금지된 사랑은 그렇게 비밀스럽게 이어졌습니다. 깊은 산골짜기에서 선아와 덕복이 발견한 것은 진실된 감정이었습니다.